자, 꿈샘 친구들, 오늘은 10월 27일 월요일, 자, 듣말쓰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축하하는 글과 관련해서 새로운 4단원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 같이 살펴볼게요. 자, 오늘은 듣말쓰 66에서 73쪽까지 하고요. 학습 목표는 축하하는 글이 필요한 경우와 주의할 점, 정리하는 방법을 알 수 있다. 이것이 학습 목표고요. 첫 번째는 축하하는 글이 필요한 경우가 언제인지 한번 살펴보고요. 두 번째는 축하하는 글을 쓸 때의 주의할 점. 세 번째는 축하하는 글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축하하는 글이 필요한 경우가 언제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한자 한번 읽어보세요. 누가 한번 읽어볼까요? 민규님 한번 읽어보세요. 맞나? 이번에는 수경님 한번 읽어보세요. 맞나요? 크게 읽었죠? 그래, 우리 학교에 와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친구들 맞는지 아닌지. 자, 아래는 친구들이 다양한 경우에 축하하는 글을 쓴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 썼는지 한번 이 축하하는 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이 읽어보십시오. 첫 번째 가글은 어떠한 상황에서 썼는지, 나글, 다글은 어떠한 상황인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한번 써보십시오. 자, 이 질문에 대답하면 되겠어요. 답을 한번 써와 보세요. 글가와 글나, 글다는 각각 누가 누구에게 쓴 글인지, 그 다음에 글가, 글나, 글다에서 각각 전하고 싶은 내용은 무엇인지, 전하고 싶은 내용은 무엇인지 여러분이 각각 그 내용을 나공에 한번 정리해 보세요. 학교에 와서 같이 발표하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방금 글가, 글나, 글다에 대해서 각각 누가 누구에게 썼는지 또 전하고 싶은 내용은 무엇이었는지 한번 살펴봤잖아요. 그죠? 이렇게 다양한 경우에 우리가 축하하는 글을 쓴다라는 거. 그럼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아가면서 중요한 시기나 단계에 접어들었을 경우에 어떻게 축하의 글을 어떤 상황인지 구체적으로 학교에 입학하거나 졸업하였을 때 이외에 또 어떤 경우가 있는지 여러분이 한번 답을 달아보고요. 열심히 노력하여 좋은 결과를 얻었을 경우, 동생이 목표로 세운 횟수만큼 줄넘기를 하였을 때 이외에 또 어떤 경우가 있는지 여러분이 한번 써보십시오. 그럼 그러한 경우들에 바로 우리가 축하하는 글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상황에 있을 때 우리가 축하하는 글을 써준다면 어떠한 것을 잘해서 성공을 하거나 어떠한 목표를 이루었을 때 그 사람에게 더 기쁜 마음을 전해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축하하는 글이 왜 필요한지, 또 축하하는 글이 어떠한 경우에 필요한지 여러분이 잘 이해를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답 적어오면 학교에서 같이 발표하면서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축하하는 글을 쓸 때의 주의할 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축하하는 글을 쓸 때 무엇에 주의해야 될지. 자, 여기에 지금 학교 누리집에 기사가 실렸어요. 학교 누리집에 이런 기사가 실렸는데 이 기사를 읽고 학부모와 학생이 댓글을 남겼어요. 이 댓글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잘 읽어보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럼 다음 물음을 줄 테니까 물음에 대해서 한번 답도 해보세요. 학부모는 여름방학을 마치고 나서부터 꾸준히 연습하더니 축제를 잘 마쳐서 참 기뻐요 로 시작이 되고요. 학생은 6학년이 되면 이런 걸 해야 하는구나 로 시작되는 댓글을 남겼는데요. 한번 잘 읽어보세요. 자, 첫 번째, 글가에서 축하하고 싶은 일은 무엇이었는지. 두 번째는 글가에서 축하하는 까닭이 드러난 부분은 어디인지 한번 찾아서 써보고요. 세 번째는 대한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글나를 읽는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6학년 이 만든 글 또는 문집 등을 보고 또는 춤과 연극을 발표하고 나서 6학년들이 열심히 공연한 거에 대해서 3학년 동생이 쓴 이 나글을 읽는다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여러분 나공에 책 가져갔으면 책에 써도 되고요. 나공에 적거나 책에다가 답을 한번 써보십시오. 자, 여러분 위에 문제 한번 해결해 보면 이 내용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축하하는 글을 쓸 때 과연 무엇에 주의해야 될까요? 자, 축하하고 싶은 일을 썼는지 안 썼는지, 축하하고 싶은 일을 썼는지 한번 살펴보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축하하는 글을 쓸 때는 그 내용에 축하하고 싶은 일이 들어가야겠죠, 그죠?
그 이외에도 또 어떤 것에 주의를 해야 되는지 위의 문제 잘 해결해 보면 주의할 점이 또 정리가 될 거예요. 축하하는 글을 쓸 때 주의할 점을 한번 여러분들이 정리해서 한번 써보세요. 학교에서 친구들 발표하면서 같이 정리해 볼게요. 그렇게 어렵거나 힘든 내용 없으니까요. 여러분이 직접 한번 써와 보십시오. 자, 다음은 축하하는 글 정리하는 방법 마지막 살펴볼게요. 이게 난 꿈이 있어요라는 글이 있는데요. 장애인 수영에 대들보로 성장하고 있는 세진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야기 한번 글 읽어보면서 축하할 상황이 어떤 것인지, 어떤 상황에 대해서 축하하는 것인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 여기 난 꿈이 있어요라는 세진이에게 축하하는 글을 우리가 읽어보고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었는지 축하하는 글 정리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처음 부분과 가운데 끝부분으로 우리가 한번 나누어 볼 수 있고요. 자, 처음에는 축하받을 사람 이름을 부르겠죠, 그죠? 그 다음은 세진아 안녕 하면서 첫 인사를 하고요. 다음은 신문에서 내 이야기를 읽었어. 2009 세계장애인 수영선수권대회에서 훌륭한 성적을 거두었더구나. 자, 이거는 뭐예요? 바로 세진이가 잘한 축하할 일이 되겠죠, 그죠? 축하할 일이 여기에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 세진아 두 다리와 오른쪽 세 개의 손가락이 없는 장애를 딛고 세계적인 수영대회에 나가 많은 메달을 딴 것을 축하한다. 어머니께서도 정말 기뻐하시지. 뭐예요? 축하하는 말이죠, 그죠? 축하하는 말. 자, 그 다음은 자, 너를 보면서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내가 잘하는 일, 하고 싶은 일을 찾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단다. 아직은 많이 부족한 나와 비교하여 보니까 너는 정말 축하받을 만한 것 같아. 축하하는 까닭인 거죠, 그죠? 그만큼 축하받을 만하기 때문에 축하하는 까닭이 들어가겠죠. 그 다음 세진아, 앞으로도 밝은 모습으로 생활하고 다음 수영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기 바란다. 즉 축하를 해주고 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는 그 바람을 쓰는 바라는 점이 다음에 들어가겠죠. 그리고 끝부분에 끝인사, 쓴 날짜, 축하하는 사람 내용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가운데 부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축하할 일에 대해서 써보고 그 다음 그 축하할 일에 대해서 축하하는 말, 그 다음 왜 축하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바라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써준다면 축하하는 글을 읽는 사람이 봤을 때, 받는 사람이 봤을 때 더 기쁘고 더 기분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축하하는 글을 정리하는 방법 설명했습니다. 자, 붙임딱지 붙이는 게 있는데요. 그건 학교에 와서 같이 한번 붙여보면서 마무리 정리해 볼게요. 자, 오늘 수고 많았고요. 오늘 수학도 같이 갈 거예요. 월요일 날 우리 다음 주 행사들이 많죠. 그래서 수학도 월요일 날 같이 할 거예요. 동영상 하나 더 올라갈 겁니다. 수학하고 듣말쓰 나공 두 개 정리해 보세요. 처음으로 두 개 한번 정리해 보네요. 토요일, 일요일 시간 많이 있으니까 이번 주 월요일은 수학 수업까지 같이 할게요. 그래서 나공 정리 두 개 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 이따 수학할 때 또 봐요.